차를 여기다 세워놓고요. 아이 가방에다가 발사체를 숨겨가지고 외부 치료기를 숨겨가지고 차를 여기다 세워놓고 약을 쏘는 거예요. 창문 좀 내려보셔. 창문 좀 잠깐 내려보셔. 이거 가방에다 숨겨가지고 약 많이 쏘시네.
왜요? 무슨 약?
예, 화학무기. 어?
에?
화학무기.
화학 먹고 뭐예요?
어? 이거 쏘는 거 우울증 치료제.
뭐예요? 뭐예요?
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.
에?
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쏘라고 핸드폰 가방 차량에 숨겨가지고 쏘는 우울증 치료제. 화학무기야, 그게 화학무기야. 어?
아니 무슨 말?
어?
<laughs>
뭘 무슨 말 해. 어? 일당 받잖아. 어? 저 시청에서 일당 받고 하잖아.
에? 아니 무슨 말이에요?
어? 뭘 무슨 말이야. 국민 2천만 명이 하고 있는데.
아 미친.
뭐 그 미친놈이라고 하라고 그러잖아.
아니 뭐예요?
어? 어? 뭘 뭐야.
뭐?
약 쏘지 말라고.
무슨 약이요?
화학무기라고. 어? 앵간히 쏴야지. 뭘 뭐예요.
뭐예요? 아, 나 경찰 신고할 거예요, 아저씨한테.
아, 신고해. 신고해.
아, 나 아저씨, 야!
어?
나 아저씨한테도.
어. 신고해. 어. 어.
무서워!
어? 신고해. 어? 그거야, 아이 저기 가방에다가까지 어? 어? 설치를 해가지고 지나오면서 싹 뿌리는 거예요.
너 뭐라고요?
예?
아저씨 다시 말해.
가만히 앉아있는데 저기.
말해봐요, 뭐라고?
응?
뭐라고?
어?
말해봐요.
뭐?
말해봐요.
아까 다 얘기했잖아. 또 얘기해.
아, 말해봐.
그거 화학무기라고. 외부 치료기.
무슨 말?
어. 우울증 치료제라고 쏘는 거. 그 손정민, 구하라, 설리, 박원순, 저기 뭐야, 이중사, 여경, 하의 실종해서 죽은 사람들 그걸로 다 죽은 거야. 약 맞아서. 그래서 저기 자살방지요원들은 조심해야 돼. 우울증 걸리면 큰일 나. 이거 심리치료, 외부치료 밝히다가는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한 방에서 죽여. 한 방으로. 손정민도 뭐가 죄다 약 쏘잖아. 자살방지요원들이 시켜가지고. 그게 손정민 대학생이고 자살방지요원이었어. 지금 발에도 쏘네. 어? 자살방지요원이었어. 어? 이거 심리치료, 외부치료 비밀로 하라고 그랬는데 이거 밝히면은 죽는 거야. 한 방에 그렇게. 그 다음에 그 이중사 그 2차 가해자도 이거 심리치료라고 해서 우울증 환자들은 사회생활을 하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, 어? 그거 저기 뭐야, 심리치료라고 해서 둘러싸고, 어? 성추행, 직장 따돌림 했는데 그거 증거가 남아서, 어? 법원에 가서 그거 밝혀질까봐 그 깜빵 1인실에다 놓고 지금 니들이 여러분들이 쏘는 화학무기로 한 방에 죽이는 거야. 그러니까 하의 실종돼가지고 6명 죽었지? 그거 자살방지요원들 죽은 거야. 어? 이 심리치료, 외부치료를 아니까 우울증 걸리면 그냥 한 방에 죽여. 그거 조심하라고 알려주는 거야. 어?
알겠습니다.
오케이?
네.
응. 좋은 거 아니야 이거. 사람들 너무 많이 죽고 있어서. 봐봐, 이거 알리고 있는 거야. 나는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어. 어? 총 비상에 걸려가지고 날 이거 국민들이 알게 되면 서로 죽인 거 화학무기 쏜 거 알게 되니까는 날 죽이지 못해 안다를 해 지금.
알겠습니다.
어? 그 얘기 하는 거야.
나 SNS 올려줄게.
바빠? SNS?
아, 알았어.
오케이. 응.
네.
올려.
네.
어. <laughs> 나도 올려도 돼?
네.
올려도 돼?
네.
오케이 했다.
네.
올려도 돼?
네.
아유 쿨하네.
네.
노력할게요.
됐어. 안 올릴게 나는데 내 건 올려도 돼.
예, 예, 예.
그래 그렇게 뭐 좋게 저기 알리려고 하는 거지. 나는 뭐 여러분들 해 끼치려고 하는 게 아니야. 어? 바쁜데 빨리 가. 애들 시켜서 그런 거 하지 말고. 어? 안 좋잖아. 어? 한 사람을 두고 째려봐라, 기침해라. 어? 조직 스토킹이지 그게. 갱스토킹. 어? 이상하잖아. 약 쏴라. 이게 잘못된 거 아니야. 어디 집에 저기 나라가 어디야? 어? 이러면 안 되잖아. 어? 그거 알리고 다니는 건 난 다른 거 아니야. 오케이. 이 사람이 뭐 쿨해요. 예. 쿨해요. 근데 이게 재밌네. 이게 지금 이 영상이 재밌네. 저 친구가 뭐 <laughs> 시켜서 하는 거니까 그런 거예요. 시민들은. 예? 예? 시켜서 하는 거니까. 저는 뭐 또 여자고 아이도 있고 그래서 안 올리려고 그랬는데 올리라고 하니까 뭐 <laughs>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. 이거는 그냥 뭐 재미로 봐주세요. 저는 저기 뭐야 저 사람들을 뭐 이렇게 뭐 처벌을 받거나 미워하거나 이런 건 없으니까. 예. 예. 근데 지금 여기서 여기 위에 장사를 하는 친구예요. 어? 타이 저기 태국 요리 전문점인 것 같아요. 예. 근데 여기에 지금 보면은 쓰레기 봉다리를 갖다 놨어요. 예. 저 안에, 저 안쪽에 큰 거를 갖다 놨어요. 이거. 꺼내놨네. 내가 여기 앉아 있으니까 여기다가 쓰레기 봉다리를 갖다 놨는데 여기서 발에다가 쏘는 거예요. 네, 발에다. 어? 아까부터. 그래서 내가 <clears throat> 조금씩 이렇게, 어? 이렇게 발을 옮기면서 피하고 있었어요. 근데 나가면서 이제 문을 닫고 나가는데, 나가면서 아이가 백을, 그저 운전석 옆에 있는 백을 메고 지나가는데 거기서 약이 쫙 제 발에다 쏘는 거예요. 그래서 짙게 그래도 참았죠. 참았는데 차 안에 앉아가지고, 사람 기다리는 척 하면서 계속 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영상을 찍고 얘기를 하게 된 겁니다. 상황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. 예. <laughs> 그렇죠. 뭐 서로 우리가 화낼 일이 뭐 있습니까, 국민들끼리. <laughs> 내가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크게 뭐 <laughs> 화학무기라고 얘기하는 것밖에 더 있습니까? 외부 치료기가. 예? 지금 시간이요 11시 20분입니다. 동두천 시민들 뭐 아시다시피 여기 지금 중앙로인데요. 여기 지금 차들이 꽉 찼어요. 지금 카메라 켜니까 없는 거지. 예. 택시부터 해가지고 쫙. 예? 지금 이 시간에는요, 여기 개미새끼 한 마리 안 다니는 동네예요. 예? 예? 보십시오. 이건 약과예요. 이 시간에 저기 사람 서서 여기 왔다 갔다 다 분 단위로 계속 줄 서서 오죠. 차량 양쪽 차선으로 줄 서가지고 계속 다니면서 계속 뿌리는 거예요. 예. 지금 제가 차 안에서 한 10분 정도 앉아 있었었어요. 좀 쉬려고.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집중적으로 도포를 시킨 겁니다. 예. 그 다음에 열나는 약. 예. 그래가지고 좀 닦고 질식해서 죽을 것 같아가지고 밖에 나온 거예요. 그랬더니 차들 지나면서 쏘고 또 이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. 예. 뭐 단 한시도, 예, 놔두질 않습니다. 단 한시도. 어마어마합니다. 진짜. 예. 예. 지금 이거 속도 빨리 가는 거예요. 속도도요, 천천히 가면서 쫙 뿌리고 가는 거예요. 예. 계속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제가 지금 뭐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배터리를 충전하냐고 그러면 못 찍은 상태인데, 영상을 찍으니까는 그나마 지금 안 그러는 거예요. <laughs> 장난 아닙니다. 아이들부터 외국인들까지 지금 여기 <laughs> 계속 지나가면서 약속을 바래다. 밤에 수고가 많습니다. 자살방지요원도. 그리고 얘기를 해주죠. 다 한 명씩 한 명씩 다. 예, 알겠다고. 예, 알아요. 예, 그리고 가는 분들도 계시고. 예. 예, 여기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